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워홈 채용 담당자 정연찬.
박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아워홈에서 채용 전략을 기획하고 채용 프로세스에 맞춰서 각 전형을 진행함으로써 또 적시에 적합한 장소에 인재를 배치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채는 저희가 세 가지 이렇게 특별한 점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는 모든 채용 전형이 언택트 형식으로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채용 설명회부터 면접 진행, 그리고 채용이 확정된 이후 교육 프로세스까지 모두 언택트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특별히 저희 MZ 세대들에게 익숙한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채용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공개 채용으로 진행이 된다는 점인데요. 요즘 취업시장 트렌드가 이렇게 좀 수시 채용으로 많이 바뀌어 가고 있는 추세인데, 저희 아워홈에서는 보다 많은 취업 준비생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 저희들의 인재를 이렇게 발굴하고 육성하기 위해서 공개 채용의 형식으로 대규모 공채로 채용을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식적 스펙을 탈피한 채용 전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공이나 눈에 보이는 스펙이 아니라 채용 전형에서 면접자들이 보이는 열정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할 예정입니다. 단, 연구원 직무와 같이 전문성이 필요한 직무는 일부 자격증이나 전공이 필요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채용 공고를 확인해 주세요. 아워홈은 워라벨 좋다. 아워홈은 17시 30분에 정시 퇴근할 수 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밥맛이 좋다. 일단은 정말 식품 회사다 보니까 다른 회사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을 정도로 밥이 정말 맛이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회사에서 아침, 점심, 저녁을 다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의 세 끼를 다 회사에서 식사를 하고 있을 정도로 우선 밥이 맛있고, 또 메뉴도 그만큼 자주 바뀌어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는데도 불구하고 밥이 약간 물린다라는 느낌을 전혀 받지 못할 정도로 밥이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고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는 점심에 샐러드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는 샐러드를 최애하는 메뉴로 먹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비건 메뉴라던가 아니면 한식, 중식, 일식, 양식 가리지 않고 모든 메뉴가 다 나옵니다. 실제로 제가 먹는 샐러드들인데요. 정말 메뉴도 다양하고 맛도 영양도 잡을 수 있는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맛있겠죠? 일에 적극적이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전하는 사람을 아워홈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찬 책임님도 제가 알기로는 도전을 엄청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잘은 모르지만 어떤 도전을 하셨는지 이렇게 취업 준비생 분들께서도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도전을 했길래 이런 도전을 하는 사람을 찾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저는 제가 했던 도전은, 저는 원래 이제 아워홈에서 교육 담당자로 처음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채용 업무를 하고 있는 것도 저한테는 하나의 도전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TF를 6개월 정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기존에 하고 있던 업무가 아닌 다른 업무를 했던 게 저한테 하나의 도전이었고, 그런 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워홈에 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에요. 일 잘하는 고수들 사이에서 대대로 내려줘오는 윈도우 10 핵심 기능을 알려줄 때가 되었군. 윈도우 10 핵심 기능 배워볼래? 선배의 꿀팁. 네, 그럼요. 모든 지원자들의 자소서를 꼼꼼하게 다 읽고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실 때 본인이 인사 담당자다, 이렇게 인사 담당자라고 스스로 최면을 거시고 작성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내용이 지루하게 늘어지지만 않도록 핵심을 잘 잡으셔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읽고 싶은 자소서는 질문의 핵심을 서두에 표현해서 실무자의 속을 뻥 뚫어주는 자소서예요. 수많은 자소서를 읽다 보면 아, 이 부분은 일부러 늘려쓰기 위해서 조금 길게 표현했군, 이런 느낌이 올 때가 있거든요.
네, 방금 연찬 책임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서두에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뭔지 분명하게 말을 해주면 좋은데, 또 많은 취업준비생들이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위에 소제목을 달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렇게 핵심을 말하라고 하는 거지 소제목을 꼭 달아야만 한다라는 건 아니니까 본인이 표현하시기 편한 방법으로 이렇게 제목을 달아도 상관없고 안 단다고 해서 핵심이 잘 전달이 안 된다 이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신 방법으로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는데, 가끔 이제 많은 회사를 지원하시다 보니까 복사 붙여넣기 할 때 타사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거나 경쟁사의 이름이 나타나 있다거나 이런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꼭 자소서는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굉장히 많이 봤어요. 타사 이름으로. <laughs> 심지어 부서까지 다르게 적어서 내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맞아요.
바로 서류 탈락이겠죠. <laughs> 사실 자소서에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많은데 그 중에서도 본인의 경험을 너무 나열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어떤 일을, 이 일을 했고 이 일을 했고 또 저 일을 했고 무슨 일을 했고 이렇게 계속 나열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나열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경험을 통해서 그 경험이 나에게 어떤 의미였고 내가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거를 느꼈고 배웠는지를 위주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자소서를 읽으면서도 이렇게 해당 지원자에 대해서 파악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인사 담당자는 오랜 시간 자신만의 노하우로 자소서를 검토하고 면접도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면 귀신처럼 알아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번 자기소개에는 자신을 음식이나 아워홈 제품으로 표현하는 문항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유행하던 MBTI 형식과 매우 유사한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저는 지친 사람의 갈증을 해결해주는 아워홈 지리산수 같은 사람입니다. 평소 사람들의 고민을 잘 들어주고 소통을 통해서 위로해주는 커뮤니케이션을 매우 잘합니다. 와 같이 나를 아워홈의 제품이나 아니면 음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는 좀 개인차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교육팀에 있었다 보니까 교육 제도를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제 임직원이라면 누구나 독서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어서 월에 책 한 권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직무와 유관된 사회교육을 지원을 해줘서 내가 직무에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떤 교육이든 사외에 가셔서 받으실 수도 있고, 어학학습비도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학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른 학원에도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워홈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MZ 세대인 만큼 또 자율복장 제도를 가장 큰 장점으로 꼽고 싶은데요. 또 많은 취준생 분들도 공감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이렇게 편하게 입고 지금 근무를 이렇게 입고 근무를 하거든요. 편안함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편안한 복장으로 또 편안한 환경에서 근무를 하실 수 있다는 점이 엄청난 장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패션을 통해서 개성을 표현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그렇게 하실 근무 환경이 보장되어 있다는 점을 자랑하고 싶은 점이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와.
<laughs> 네, 우선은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저희 아워홈 영상 찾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우선 지금 굉장히 조금 마음이 많이 갑갑하시고 또 내가 갈 곳이 있을까, 나를 받아주는 회사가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그랬었고 그렇게 하루하루 약간 본인을 자책하면서 걱정하면서 보내기보다는 지금 있는 그 시간을 좀 소중히 생각하면서 그 시간 내에서 하실 수 있는 일들을 또 찾아가면서 이렇게 그런 취업 준비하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영상이 아니라 저희 실제로 선후배 관계로 회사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인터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엔 저희가 대규모 공개 채용으로 그리고 블라인드 형태로 채용을 진행하려고 하니 많은 분들께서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재력과 열정을 가진 지원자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또 두 번째로는 저희가 뭐였죠? <laughs>
큐.
응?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채용 설명회부터 면접 프로세스 그리고 채용 확정 이후에 입문 교육까지 저 모두가 모두 언택트 형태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처음부터 해도 되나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할 필요 없이 그냥 약간
못하겠어요.
조금 긴장.
저는 자율복장제도 제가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서 애드립 해도 하고 싶어요.
네.
<laughs> 죄송해요.
잠깐만, 어디까지 해주는 거야? 잠깐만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걸 선호하시.
<laughs> 네, 그러면 채용 때 봬요. 안녕.
안녕.
채용 때 봬요라는 말이 이상하지 않아요? 네, 그러면 나중에 봬요.